어려운 금융용어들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는 소득공제에 대해서 알아봤죠. 오늘 알아볼 용어는 세액공제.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 시 작년 한 해 총소득에서 소득공제를 한 과세 표준에 거기에 맞는 세율을 적용시킨 것이 실제 소득에 대한 세금, 산출세액이라고 하는데요. 세액공제는 이 산출세액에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인해줘서 최종적으로 내가 내야 하는 세금인 결정세액을 낮춰주는 혜택입니다. 세액공제는 자녀세액공제, 의료비 세액공제, 기부금 세액공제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부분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것들은 별로 없기 때문에 추가 세액공제를 원하시는 분들은 연금저축 세액공제를 잘 활용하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자, 정리를 해보면 소득공제는 낮은 세율을 적용하게 만들어준다. 세액공제는 총소득에 소득공제를 적용하고 세율을 적용한 산출세액을 그대로 과세하기 전에 세금 자체를 한 번 더 할인해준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